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쉬운 팀 컬러 1만 명 기준 탑10에 나오지 않는 토트넘. 손흥민 하이라이트를 보다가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토트넘 왜 안 씀? 토트넘 프리미엄. 많은 사람들이 쓰는 적폐 선수. 적폐 선수들 중 가성비 좋은 적폐도 있다만 토트넘은 손케 듀오를 제외하면 보잘것없다. 적폐와 비슷한 스탯으로 토트넘을 맞추려고 한다. 과금러분들 아니고선 좋은 토트넘, 좋은 선수 사용하기 힘듭니다. BP가 많다는 가정하에 선수 비교를 해보자. 레반 3카를 기준으로 뮌헨, 케인 5카를 기준으로 토트넘, 굴리트 5카를 기준으로 첼시, 케인 5카를 기준으로 토트넘. 토트넘을 맞추고 난 후 자신의 구단 가치와 비슷한 다른 팀 컬러를 보면 조금의 성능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2700억 토트넘을 제작 후 2일 만에 팀갈한 토트넘 인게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토트넘 공격진의 전체적 침투 움직임 맘에 든다. 손케 듀오 합작이 가능하다. 케인은 양발잡이라 약발 부담감이 없다. 생각보다 괜찮은 수비. 태클 깔끔하다. 베일은 약발 때문에 오른발로 못 차겠다. BUT 믿고 보는 왼발. 토비 쓰고 난 다음에 벨기에 국대가 마려웠다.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 케인 진짜 좋다. 너무 좋다. 2000억대 토트넘 인게임 후기. 비싼 돈 주면 쓸만하다. 공격에선 윙어 양발 자원이 없어서 아쉬웠고 수비수는 속도가 살짝 아쉬운 정도였다. 토트넘을 5-1-5로 쓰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 하지만 2000억이면 한국, 첼시, 뮌헨, 레알 다 가능하다.